샘아, 신발 말고 양말을 가져오라고. 신발은 양말 신고 신는 거라고 했잖아, 아빠가. 어? 샘아, 그거 신지 마. 신발 신지 말고 양말을 가져와, 양말. 샘아, 저거 양말 노란색. 양말을 가져오라고. 샘아, 신발 신지 말고 양말 먼저 신어야 돼, 양말. 양말 갖고 와봐, 아빠가 신겨줄게. 노란색. 신발 말고. 그 거꾸로 신는 거잖아. 신발 말고.
이게 뭔지 몰라?